NordikHus.
Fika 이야기인데 한국 학교 이야기입니다. 물론 공립학교 이야기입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저를 알던 모든 분들의 그 걱정거리 중에 하나가 저희 아이들이 걱정거리여서 딱 그래요. 지나고 보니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만, 그 이유는 그 오랫동안 해외 생활을 했고 또 한국 문화를 전혀 모르는, 오히려 다른 나라가 더 가까운 아이들이, 또 그 당시에 초등학교였던 아이들이 한국에 오면서 어떻게 잘 적응을 할지, 또 한국어는 잘 할지, 그런 걱정은, 뭐 한국어에 관한 걱정은 저는 그 정체성 부분이나 아니면 우리의 그 타고난 문화적 배경이 한국이기 때문에 당연히 한국어는 해야 되는 걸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한국어는 그리 큰 문제는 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 한국 학교에 대해서 이런 거 있고, 또 한국에서 하는 상식이 있잖아요. 그 교육적인 선진국에 다 한국에서 한 번쯤 생각했을 만한 그런 선진국에 있었으면서 한국으로 오면서 그 교육을 만족을 시킬 수가 있을까, 한국 사회가, 라는 거에 대한 우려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서울 근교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 외국인 학교에 대해서 또 굉장히 많은 학교를 방문을 하고 또 그렇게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결론은 그랬었습니다. 한 나라의 교육은 공교육이 중심이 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은 유럽에서 들었었고요. 그 공교육이 중심이 되지 못한 사회에서는 그 사회에 대한 발전을 더 이상 기대할 수 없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가 더 이상 발전을 기대할 수 없는 사회라면 우리가 이 사회에서 살 필요는 없겠죠. 우리가 지금 하루하루를 살고 있는 것은 내 자신에 대한 삶에 대한 어떤 희망 때문에, 꿈 때문에, 계획 때문에 그렇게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생각을 하고 나니까 한국 공교육에 대해서 좀 더 제대로 한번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한국에 와서 한, 한 두세 달 정도 있는 시간 내에 정말 많은 학교를 가보고 조언도 들어보고 관련되는 그 전문가 선생님들도 만나보고 그랬습니다. 우리의 결론은 미국에서 그랬던 것처럼 또 스웨덴에서 그랬던 것처럼 지역 교육청에 직접 전화를 하고 교육청 담당자들과 만나거나 전화통화를 위해서 자기 상황 이야기를 하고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가 조언을 듣는 것이었고, 그 조언에 따라서 하는 행동이 가장 옳다고 여겼었습니다. 그러면서 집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에 초등학교를 둘이 다녔고, 지금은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습니다만 한 친구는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을 했고 또 한 친구는 중학교를 지금 다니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을 때 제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이 참 말 안 듣고 그렇게 하는데 너 곧 후회할 거다. 이러이러이러한 과목은 학원을 다녀야 된다. 내가 학원이라는 것이 익숙치 않았던 것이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우리 아이한테 그 학원에 대해서 어떤 교육을 받는 것인가, 또 이 학원이 무슨 과목 외에 선생님과 친구들과 뭐 어떤 그런 구조로다가 이루어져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방문도 했고 아이의 의견을 직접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가장 많이 제가 들었던 이야기 중에 애가 뭘 안다고 라는 거였습니다. 제 생각에 아이는 자기의 의사 표현을 하는 서너 살이 지나가면 모든 것을 판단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깊은 철학이나 뭐 수학적 계산이나 과학적인 상식을 요구하는 것은 아니겠습니다만, 이것이 내 생활이나 내 몸이 필요로 하는 것이다. 이것은 내가 싫어하는 것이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게 돼 있습니다. 그런 경험을 주고 싶었습니다. 우리 첫째 아이의 대답은 내 나름대로 계획을 세워서 한번 해보고 싶다. 그 이유는 만일에 학원을 다녀서 한 공부가 내가 학원을 안 다닌다면 어떻게 될까? 나 만일에 나중에 대학을 가면 대학생을 가르쳐주는 학원이 있는가를 물어보기도 했거든요. 우리 천체물리학 과목은 누가 가르쳐주지? 라는 대학생분들도 혹시 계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만일 대학교 때 그렇게 하면 어떡하지? 라는 거를 저한테 질문하더라고요. 근데 결국 공부는 혼자 하는 것이라는 거는 저는 뼈저리게, 그 엔젤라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뼈저리게 느끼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그런 생활을 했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부를 안 하려고 마음을 먹으면 얼마나 안 할 수 있고, 또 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하려고 마음을 먹으면 얼마나 할 수 있는가를 겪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라는 것은 결국 자기와의 약속이고 자기의 목표를 이뤄나가는 습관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과정이고. 근데 그것이 힘들죠. 누구의 도움 없이 자기가 한다는 것이 굉장히 힘든 일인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결정을 내렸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훌륭하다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안 다니면서, 학원을 안, 안 다니면서 학교 공부를 해보고 자기가 생각하는 그 성적에 만약에 못 미쳤을 경우에는 자기도 한번 생각을 해보겠다는 걸로 타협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니기 시작을 했고, 물론 성적은 바닥을 기었습니다. 그러면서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중학교에 입학을 하고 하면서 뭐 수학, 영어, 국어를 가르치시는 선생님들은 그 학부모 면담 시간, 아, 저도 학부모 면담에 매번 참가를 하거든요. 저의 약속 같은 거라서. 학부모 면담 시간에 만날 때마다 아유, 요것만 조금 학원을 다니면 좋을 텐데, 요것만 조금 다니면 좋을 텐데. 뭐 심지어는 학원을 안 다닌다고 그랬더니 정말 저희가 저소득층인 줄 알고 장학금을 주겠다고 제의한 그런 선생님도, 그 교감 선생님도 계셨으니까. 그러면서, 어, 바닥을 기든 성적이 중간으로 올라오고, 중간을 하던 성적이 상위권으로 가고, 또 상위권에서 더 상위권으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저는 직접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중학교 일 학년 때 그런 무슨 무슨 학원을 다니는 게 어떻겠니? 라고 저뿐만이 아니라 제 딸한테도 제안을 해주시던 그 선생님이 중학교를 졸업하면서 졸업식 날, 아무개야, 내가 이러이러한 얘기를 너 처음에 했던 거 정말 미안하게 생각해. 나는 이러이러한 상황을 내가 겪고 앞으로 내가 교직 생활을 하면서 정말 많이 나의 스스로도 바뀔 수 있을 것 같아. 라면서 자기한테 오히려 고마웠다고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보고서 어우, 저도 굉장히 감동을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고등학교로 이어졌고 고등학교에서 계속 힘든 생활은 이어졌죠. 어떤 것이 옳은 생활입니까? 어떤 것이 한국 학교가 좋다는 판단이 될까요? 공부를 잘 가르치는 학교? 공부라는 것을 빼면 한국 학교는 제가 봤을 때 정말 상위권에 들어가는 학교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요. 저는 지금 지극히 평범한 공교육 학교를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자사고라든지 뭐 사립고라든지 뭐, 뭐 그런 학교들은 훨씬 더 훌륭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부라는 항목을 집어넣었을 때 학교가 부족하기 때문에 학원을 다닌다라는 것은 최소한 제가 봤을 경우에는 목표나 공부에 대한 습관에 대한 문제이지 한국 학교의 선생님들이, 한국 학교의 교육 시스템이 또 우리의 학제가 잘못돼서 그렇다는 것은 아니라는 생각을 합니다. 초등학교에서 바닥 기는 아이들이 있었을 때 우리 부부가 중학교 졸업할 때까지 계속 같은 시스템으로다가 유지하고 있다고 그러면 어우, 자기도 그런 것이 있는 줄 알겠다, 인정을 해주겠다라는 이야기를 한 친구가 몇 명이 있었어요. 마치 중학교를 졸업하면서 내가 너를 잘못했던 것 같은 것 같아. 학원을 다니지 않고도 이렇게 공부를 훌륭하게 해낼 수 있다는 거를 자기가 경험하게 해줘서 고마워하던 선생님과 비슷한 경우 아니겠습니까? 하나 아쉬웠던 점이라면 놀 친구들이 없다는 게 굉장히 아쉬운 점이었다고 뒤늦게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 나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모든 친구들이 학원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이 여덟 시, 아홉 시, 심지어 열 시가 넘어서 집으로 들어오면서 우리 집 앞에 잠깐 와서 얘기할 수 있어 해서 불러내던 딸내미의 친구가 생각이 납니다. 같이 이번에 고등학교를 졸업을 했죠. 우리가 공부를 잘한다고 해서 또 학교의 환경이 좋다고 해서 이 아이가 나중에 훌륭한 사회의 인재로 자라나는 것은 아닙니다. 반대로 공부를 못한다고 해서 또 우리가 학교 환경이 좋지 않다고 해서 이 아이들이 나빠지는 것만도 아닙니다. 공부나 환경이나 또 내가 자라나서 사회에 어떤 사람으로 돼야 될까에 대한 것은 내가 스스로 이뤄나가는 과정이지 누가 줄 수 없는 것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국 학교 어떠냐고에 대한 제 fika의 답은, 제 답은 너무너무 훌륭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은 우리가 생각하기 나름이고 내가 하기 나름이고 삶을 살아가는 열쇠가 내 자신이 이미 가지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감사합니다.